오십, 육십 이제 시작이다. 나의 진짜 인생 무한행복. 그래서 오이나무. 행복한 노후를 위한 본격 중장년 티비 인생 이막 오이나무의 송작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잘 지내셨나요? 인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순간이 있다고 하는데 술에 취했을 때, 만땅일 때, 인사불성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의 인성이 드러나고요. 게임을 할 때, 특히 돈이 걸렸을 때, 고스톱이나 포커를 칠 때 인성이 드러나죠. 그리고 관계를 끝낼 때 완전히 바닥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 하나를 더 보태고 싶은데 약자에 대한 태도, 식당 종업원들이나 주차 요원, 마트 캐셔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또 직장에서 아랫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경우 있죠. 요즘 노동법 때문에 대놓고 못하지만 교묘하게 못살게 구는 경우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모독을 주어서 오히려 이런 게 더 잔인하게 느껴져서 옆에서 보는 경우 더 괴로운 경우 있어요. 이런 사람들 당장 손절하고 싶으시죠. 여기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만나면 나를 갉아먹고 에너지를 뺏고 힘들게 하는 관계, 특히 가족일 경우 난감하죠. 단언컨대 손절하셔라. 적어도 거리두기가 답이다. 어떤 사람과 거리두기를 해야 하나, 지난 시간에 이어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째, give and take가 안 되는 관계. 관계라는 게 give and take가 되어야 합니다. 받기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보자면 치대는 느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인생이 힘든 거 투성입니다. 부부관계도 힘들고 가족관계도 온통 힘들고 직장관계, 돈관계도 그렇고, 그래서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 사람 기대고 의지합니다. 뭐 이런 일 저런 일 세상에 온갖 일들이 다 생겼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위로해주고 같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조언을 듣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냥 나 힘들다. 그래서 정신을 갉아먹는 사람인데 만나고 나면 가슴이 답답해져요. 집에 돌아오면. 그러면서 숨도 안 쉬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내가 힘들지? 누군가를 만나고 왔는데 힘들지? 얘를 만나고 오면 힘들다. 이러면 나의 정신을 갉아먹는 사람이다. 또 물질적으로 give and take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밥을 내가 한 번 샀으면 그 사람이 사잖아요, 보통. 아니면 두 번 샀으면 한 번은 사야죠. 그쵸? 그런데 안 사. 혹은 밥을 샀으면 뭐 차라도 사잖아요. 보통 디저트나 커피. 근데 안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쵸? 그리고 뭐 매번 얻어먹는 게 습관인 사람. 그래서 경제적으로 얘는 힘들다. 돈이 없으면 다른 것으로 얼마든지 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마음적으로 카톡으로도 뭐 아니면 먹을 때 이렇게 고맙다 매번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없이 너무나도 당연한 거. 그래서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라는 유명한 영화 대사 있잖아요. 그래서 완전 명언이에요. 진짜로 그런다니까요. 사람들이 권리인 줄 알아요. 한 발 더 나아가서 돈 빌려달라는 사람들 있죠. 친구나 가족이나. 이것도 컷이다 컷. 더 웃긴 거. 빌려달라는 게 아니라 달라 그러는, 뭐 형식은 빌려달라 그러는 건데 달라 그러는 부모님들, 자식, 형제들이 있어요. 빌려달라. 가족을 보험증으로 아는, 이게 족쇄입니다. 큰 족쇄. 마음 단단히 먹고 끊어내셔야 됩니다. 제 주변에는 부모님이 그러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부모님들한테는 우리는 이제 유교잖아요. 저희. 그래서 처음에는 부모님들한테 짜증도 내고 이러지만 준단 말이에요. 근데 같이 죽는 거예요. 같이. 해결이 안 됩니다. 끊어내셔야 됩니다. 나도 힘들다. 도리어 빌려달라고 하십시오. 돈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내 정신까지 가져가고 갉아먹고 상처내는 거예요. 관계까지 파탄난다. 그래서 요거는 관계 정리하셔야 됩니다. 가족이라도. 둘째, 약속 안 지키는 사람. 매번 늦고 매번 뭐 하기로 해놓고 매번 뭐 주기로 해놓고 돈 갚기로 해놓고 안 지키고 한두 번도 아니고 사람 참 지치게 하죠. 이것도 습관입니다. 약속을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사람, 그 사람에게 나 역시 중요하지 않다라는 증거예요. 중요한 사람 만날 때 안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사람에게 약속이라는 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 사람의 생각에 있어서. 그런 사람 별로잖아요. 약속이 별거 아닌 사람 별로지 않나? 그 사람이 약속을 안 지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스트레스를 일도 안 받는다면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리고 그 사람이 개선의 여지가 없다면 그 관계는 끊어내는 게 당연하다. 왜냐하면 영원히 그 관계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 셋째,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 이거 되게 중요한데요. 왜 중요하냐면 이게 나르시스트를 판단하는 지표 중에 하나예요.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 보통 공감 능력이 되게 떨어지거든요. 이제 여러 사람들 이제 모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쫙 나타나요. 그래가지고서 야, 있잖아 막 이러면서 자기 얘기만 막 해요. 자기 얘기만 막 하고 딴 사람이 딱 얘기를 하면 안 들어요.
안 듣고 자기는 이제 막 스마트폰 보고 막 통화하고 막 얘기하다가 또 옆에 있는 사람한테 막 말 걸어요. 그쵸? 말 걸고 또 뭐 밖에 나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얘기 안 들어요. 안 듣고 나서 딴 사람이 얘기하면 뭐래니? 뭐 저기 그리고 관심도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남 얘기할 때는 안 듣고 그 다음에 또 자기 얘기를 막 하는 사람이 있고, 둘이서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얘기만 막 하다가 딴 사람이 얘기를 하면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도 다른 생각을 해요. 보면은 눈에 포커스가 딱 나가요. 다른 생각을 하는 거죠. 다른 생각을 하고 중간에 딴 소리를 해요. 자기가 생각난 대로 얘기하고 아까 이미 얘기했는데 딴 얘기를 하는 경우에요. 안 들은 거죠. 그리고 말을 막 끊어, 말을. 보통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공감 능력이 없어요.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집중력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보통 얘는 남의 얘기할 때 왜 이렇게 안 듣지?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없는 사람, 나르시스트일 확률이 아주 높다. 나르시스트가 왜 위험하냐면 진짜 다른 사람을 되게 갉아먹거든요. 정신적으로. 특히 가족이나 상사일 경우에는 말도, 그러니까 뭐 다 잘 되면은 다 내 덕이야. 안 되면 다 너 때문이야. 딴 사람을 다 배경으로 만들고 피폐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손절하셔야 돼요. 내가 힘들 때 진심으로 아파해주고, 내가 기쁠 때 진심으로 좋아해주고, 많을 필요도 없어요. 진짜로. 정말 세상에 딱 한 명만 있어도 살만하거든요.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진심으로 이런 사람 한 명만 있어도 그게 친구든 배우자든 동생이든 아는 언니든 어떤 관계든. 그런데 이렇게 불필요한 사람들하고 시간 보내고 정신적으로 상처받고 이러면서 이런 사람들하고 만나니 나 혼자서 등산하고 운동하고 책 보고 여행하고 이게 훨씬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함께 행복할 오이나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